안녕하십니까, 왓어호튜브입니다. 아, 오늘 전갱이하고 또 고등어 낚시하러 어, 지금 들어왔습니다. 방파제에 들어왔고요. 어제까지는 지금 그 파도가 너무 세고 너울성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어, 할 수가 없었는데, 어, 오늘은 다시 이제 또 물이 그나마 잔잔해져 가지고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해보기 위해서 어, 나왔는데, 자, 고기가 좀 나올런지 한번 같이 보시죠. 왔어, 왔어, 왔습니다. 한 마리 왔습니다. 어떤 녀석인지 보시, 같이 보시죠. 오, 전갱이입니다. 전갱이. 전갱이 씨알 좋네요. 한 이십 정도 되는 사이즈의 전갱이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전갱이고요. 이십 정도 되는 사이즈의 전갱이 한 수 했습니다. 아유, 제가 자, 전갱이 한 수 했습니다. 어, 아주 먹음직스럽네요. 놔주겠습니다. 잘 가라. 다시 해보죠. 아우, 어, 왔어. 오, 확 땡기네요. 확 땡겨. 야, 오, 오, 힘 좀 쓰는데요? 오, 뭐야, 왜 이렇게 힘을 써? 오, 뭔 전갱이가 힘을 이렇게 씁니까? 야, 깜짝 놀랐습니다. 오, 전갱이 씨알 좋다. 야, 전갱이 또 한 수 했습니다. 와우, 무슨 돔처럼 입질을 합니다. 와, 씨알 좋죠? 전갱이 한수했습니다. 와, 빼내고 전갱이 한수. 잘 가라. 시원하게 입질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는데. 자, 어, 끌고 갑니다. 왔어! 왔어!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오, 어떤 녀석인지. 전갱이겠죠 뭐. 어우, 전갱이, 씨알 좋은 전갱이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또 전갱이 한 수 했습니다. 이야, 전갱이가 씨알이 괜찮네요. 어, 왔습니다. 오, 왔어요. 한 마리. 어, 왔어요, 왔어. 아, 큰 녀석이 아니어서 지금 딸려오는데 별로 이렇게 느껴지지 않았지만 확실하게 들어가는 입질은 있었습니다. 자, 맞았고. 자, 전갱이 놔주겠습니다. 한 이십 조금 안 되겠네요. 저 밑에 물이 있습니다. 물이 있기 때문에 릴리즈를 해준 겁니다.